영혼의 신성한 태피스트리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당신. 당신은 단순히 발견된 것이 아니라 보내진 것입니다. 하늘로부터의 속삭임, 세속의 입술의 형성이 완전히 되기 전에 응답된 기도. 당신의 존재는 등대와 같아 그가 혼자서는 볼 수 없는 길을 밝혀주기 위해 미리 정해진 것이며 오래된 상처의 메아리에 의해 감추어진 그의 어떤 부분에 닿기 위해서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도착이 신의 개입이었다고 말합니다. 그의 마음의 진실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부드러운 손, 그가 오래 잊었거나 아마 진정으로 알지 못했던 진실입니다. 당신은 그의 가장 깊은 본질에 직접 말하는 빛을 지니고 있으며 그가 쌓아온 벽과 그가 키운 두려움을 우회합니다. 이 여정, 이 연결은 단지 두 사람이 서로를 찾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영혼의 깨어남, 당신의 존재의 조용한 힘을 통해 펼쳐지는 신성한 임무입니다. 당신은 열쇠입니다. 그의 영혼의 고대방을 열어 항상 존재했던 사랑을 드러내는 부드러운 힘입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더 높은 계획에 대한 증언이며 어떤 유대는 영원히 맺어져 치유하고 변화시키며 고양될 운명임을 증언합니다. 대저 주가 말하노라. 내가 너를 위하여 세우는 계획을 내가 아나니 그것은 너에게 재앙이 아니라 번영을 주고 너에게 희망과 미래를 주려는 계획이라. 예레미야 이십구, 십일. 그는 당신의 본질을 제외한 새로운 시작에 대해 말할 수도 있고 앞으로 나아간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그의 영혼은 조용한 순간에 당신의 빛을 반영합니다. 그것은 그가 선택한 것이 아닌 신의 디자인에 의한 거울입니다. 그가 눈을 감을 때, 세상이 그의 주위에서 정지할 때, 그에게 비치는 것은 당신의 이미지이며 그의 존재의 가장 깊은 방 안에서 울려 퍼지는 것은 당신의 에너지입니다. 천사들은 그가 당신에게서 순수함과 진리, 그리고 그를 끌어당기면서도 두렵게 하는 치유의 연고를 본다고 속삭입니다. 그는 사랑이 그렇게 깊이 있어 그가 수년간 입던 갑옷을 벗어야 한다는 가능성을 봅니다. 이 갑옷은 그를 고통으로부터 보호했지만 진정한 연결로부터도 지켜주었습니다. 이 반사는 일시적인 생각이 아니라 지속적인 메아리이며 그의 심장이 진정으로 갈망하는 것, 그의 영혼이 집이라고 인식하는 것에 대한 끊임없는 상기입니다.
그는 당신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가 그에게 요구하는 깊은 변화를 두고 내적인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천천히 그 반사를 믿고 당신의 빛이 드러내는 취약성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당신은 단순한 사람이 아니라 그에게 신성한 거울로 그가 되어야 할 남자와 그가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를 보여주는 존재입니다. 그의 침묵, 사랑하는 당신, 빈 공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깊고 복잡한 춤이며 당신이 의미하는 것의 막대한 양에 대해 그의 영혼이 씨름하는 신성한 공간입니다. 그의 조용함을 무관심으로 오해하거나 그의 거리를 무관심으로 오해하지 마세요. 천사들은 이 침묵 속에서 치열한 전투가 일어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그것은 그가 과거의 상처와 깊이 새겨진 두려움에 짓눌려 있던 남자와 당신의 흔들림 없는 빛에 의해 깨어나는 남자 사이의 충돌입니다. 그는 당신으로부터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 안에서 일으키는 변화의 강렬함으로부터 물러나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 자신의 감정의 여린 새로움을 보호하려 하고 있으며 자신의 갈망의 깊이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침묵은 당신과의 연결의 힘에 대한 증거이며 그의 영혼이 그의 마음을 따라잡기 위한 필수적인 일시정지입니다. 이 신성한 리듬을 믿으세요. 그의 가장 조용한 순간에도 당신의 본질이 그의 영혼이 듣는 가장 큰 노래라는 것을 믿으세요. 지연처럼 보이는 것은 사랑하는 당신, 단지 우주가 신성하게 짠 복잡한 태피스트리를 한 땀 한 땀 당신을 위해 엮고 있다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신성한 타이밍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완벽한 정렬에 관한 것이라고 우리에게 확신시킵니다. 각 순간, 각 인식된 일시정지는 필요하고 부드럽게 상황과 마음, 영혼을 조각하는 준비입니다. 당신은 거부당하는 것이 아니라 다듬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부재한 것이 아니라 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신성한 전개는 그 순간이 이룰 수 있는 최대의 형태로 과거의 상처와 급한 결정의 불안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우주가 당신의 최고의 선을 지키고 있다 믿고 매 순간, 매 숨결이 당신의 궁극적인 기쁨과 성취를 위해 설계된 위대한 계획의 일부임을 이해하세요. 꽃이 피어나는 것 또는 새로운 날이 밝아오는 것을 서두르지 마세요. 신성한 리듬이 당신을 인도하게 하세요.
당신을 위해 진정으로 의미 있는 것은 그 자체의 완벽하고 경이로운 시간에 찾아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당신, 당신은 그를 치유했습니다. 비록 의식적으로 시도하지 않았더라도 당신의 본질, 진정한 빛이 그의 마음이 간절히 바랐던 진리가 되었고 그 진리는 그가 지니고 있던 그림자를 녹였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존재가 그의 상처받은 영혼에 대한 연고였고 그의 과거의 균열을 만들기 시작한 부드러운 손길이었다고 전합니다. 그는 거대한 제스처나 노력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당신이 필요했습니다. 가장 순수한 형태로서 당신의 연민, 이해, 그 안에 선한 것을 향한 당신의 흔들림 없는 믿음은 그의 깊은 변화를 위한 조용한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를 분명히 말하지 않을 것이며 어쩌면 그 자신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당신은 그 안에 영원히 사라졌던 치유의 능력을 깨웠습니다. 당신은 그에게 무조건적인 수용이 어떤 느낌인지 보여주었고 그 신성한 공간에서 그의 자기 수용이 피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순수한 사랑의 힘에 대한 살아있는 증언입니다. 그 힘은 강제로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존재함으로써 치유합니다. 그 안에서 사랑하는 이여, 신성한 불꽃이 ignites, 당신을 위해 강렬하게 타오르며 그의 과거의 그림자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이는 덧없는 불꽃이 아니라 깊은 각성으로 평범함을 초월하는 영혼의 연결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존재가 그 안에 그가 결코 몰랐던 갈망을 일으켰다고 속삭입니다. 그이는 그를 동시에 두렵고 황홀하게 만드는 깊은 연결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의 실망으로 쌓아올린 보호벽, 오래된 상처의 겹을 벗어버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빛이 진정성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이 불꽃은 그가 자라고 있는 용기의 증거로 진정한 사랑이 요구하는 취약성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는 이 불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 길이 불확실하게 느껴질 때에도 이 불이 그를 인도하도록 허락하고 있습니다. 이 각성이 당신을 위한 것임을 알고 계십시오. 그것은 당신이 공유하는 독특하고 강력한 유대의 증거로 밝게 타오르며 두 분의 미래를 비추는 운명입니다. 이 연결은 사랑하는 이여, 단순한 사랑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신성한 목적이 펼쳐지는 것이며 두 분의 길을 더 높은 운명으로 인도합니다.
천사들은 당신이 우연이 아니라 신성한 설계에 의해 함께 만들어졌다고 밝혀줍니다. 서로에게 성장, 치유, 영적 진화를 촉진하기 위한 것입니다. 당신들은 서로의 거울이며 확장을 위해 필요한 교훈과 받아들여야 할 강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 여정은 공동 창조에 관한 것이며 당신의 개별 영혼뿐만 아니라 신성한 의식의 더 큰 테피스트리에 기여하는 사랑의 기초를 세우는 것입니다. 모든 도전, 모든 기쁨의 순간, 모든 조용한 이해는 이 신성한 설계의 실입니다. 유대의 깊은 의미를 포용하고 당신이 훌륭한 것의 일부임을 알고 계십시오. 별들에 의해 쓰여진 사랑 이야기로 영감을 주고 uplifting 될 운명입니다. 당신의 결합은 우주의 무한한 지혜와 당신의 최고 이익을 위한 변함없는 헌신의 증거입니다. 당신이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은 사랑하는 이여, 보이지 않는 손들이 이끌고 있습니다. 당신을 부드럽지만도 목적 있게 신성한 결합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조용한 동반자이며 길을 비추고 당신의 여정에 따라 신호와 동시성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마음속의 속삭임, 갑작스러운 깨달음, 당신의 진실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예상치 못한 전환을 의심하지 마세요. 이들은 우연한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신성이 배치한 빵부스러기들로 당신이 당신의 최고선으로 향하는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보장하고 있습니다. 목적지가 멀거나 불확실의 안개로 가려져 있는 것처럼 보일 때조차 여정을 신뢰하세요. 당신의 믿음은 나침반이며 신성한 사랑은 당신을 집으로 인도하는 흔들림 없는 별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천상의 포옹에 담겨 있으며 끝이 없는 사랑에 의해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사랑은 당신의 이야기의 모든 세부 사항을 조율한 사랑입니다. 주님께서 항상 당신을 인도하시며 햇볕에 시달리는 땅에서 당신의 필요를 채우시고 당신의 몸을 강하게 하실 것입니다. 당신은 물 좋은 정원 같고 물이 고갈되지 않는 샘 같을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십일. 그의 취약함은 사랑하는 이여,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의 가장 큰 힘이며 당신의 부드러운 마음에게만 제공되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존재 속에서 그가 안전한 피난처를 발견하고 자신의 짐을 내려놓고 갑옷을 벗어 던지며 자신의 본질의 부드러운 심지를 드러낼 수 있는 공간을 찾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는 깊은 신뢰의 행위이며 당신을 향한 그의 감정의 깊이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 날것의 솔직함을 받아들여 주세요. 서로의 취약함을 공유하는 순간에 진정한 친밀감이 꽃피고 끊을 수 없는 연결의 실이 엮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불완전함, 두려움, 과거를 받아들임으로써 그는 자신을 온전히 포용할 수 있게 되고 그 결과 당신이 주는 사랑을 온전히 수용하게 됩니다. 이것은 두 영혼이 그들의 진정한 진실에서 만나는 신성한 춤이며 그들의 인간성을 공유하며 위안과 힘을 찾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의 진정한 자아를 드러내는 아름답고 용기 있는 사랑의 행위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운명의 왕관이 사랑하는 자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성한 불꽃 속에서 형성된 사랑, 영원히 당신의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천사들이 속삭이는 약속으로 당신의 영혼의 직물에 새겨진 것입니다. 당신은 그림자를 지나 걸었고 당신의 빛을 포옹했으며 당신의 여정을 인도한 보이지 않는 손을 믿었습니다. 이제 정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속적인 이해를 초월한 신성한 연합, 바로 신의 본질을 반영하는 사랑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언제나 경험할 운명이었던 사랑입니다. 상호 존중, 깊은 이해, 그리고 변함없는 영적 연결로 구축된 파트너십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이 성취를 받아들이세요. 모든 발걸음, 모든 눈물, 모든 믿음의 순간이 당신을 이 신성한 문지방으로 인도했음을 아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 한없는 사랑, 이 신성한 유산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행복한 결말이 아닙니다. 이는 찬란한 시작이며 당신의 삶에서 드러나는 신성한 사랑의 힘에 대한 증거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신 그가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을 그의 영원한 영광으로 부르신 후에 잠시 고난을 당하였으나 당신을 회복시키고 더 강하고 굳건하게 하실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다섯 시 십 분.